전설의 작가 이솝. 전설의 작가 이솝 지난번에는 손님들을 초대한다고 구산토스가 이솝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단 한 가지만 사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솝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을 했고, 그게 혀라고 생각하고 시장에서 돼지의 혀를 사가지고 와서 다양한 요리를 만들었어요. 손님들은 처음에는 조금 먹다가 이내 질리고 말았죠. 손님들은 그냥 집으로 가버리고 그런 손님 초대를 망쳤다고 생각한 구산토스는 이솝을 나무랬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가장 나쁜 것으로 사와서 요리를 하라고 했죠. 그 다음날 나쁜 것으로 사와서 요리를 하라고 한 그날이에요. 손님들을 모시기로 했죠. 내일도 손님을 초대한다. 내일은 제일 나쁜 것을 사오너라. 이솝은 무엇이 가장 나쁜 것일까 하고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리곤 아하! 하고 외쳤죠. 바로 시장으로 가서 어제와 같은 재료를 사가지고 옵니다. 그것은 바로 돼지의 혀였어요. 마찬가지로 어제처럼 다양한 양념으로 조리를 하고 요리하고 요리를 만들었죠. 구산토스는 어제와 다른 것을 하면 반대로 맛난 요리를 내올 줄 것으로 기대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솝은 과연 어떤 요리를 내올까요? 초대 손님들은 음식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었죠. 주인이 오늘도 초대하는 것을 보면 오늘은 괜찮은 요리가 나오겠지? 라는 생각을 한 것이지요. 보기에는 꽤 먹음직스러운 요리들을 준비했어요. 이솝이요. 그러니까 이튿날에도 전날과 똑같은 메뉴였어요. 드디어 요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리를 내오면서 이솝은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의기양양하게 말했어요. 혀는 세계에서 가장 나쁜 것입니다. 혀야말로 모든 말다툼을 낳는 화근이죠. 사람 사이에 온갖 소송을 일으키고 분열과 전쟁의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혀입니다.
혀는 진리의 도구를 하지만 동시에 그렇지 않은 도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우려되는 점은 혀는 남을 위협하는 도구가 된다는 점입니다. 혀의 힘으로 도시를 파멸하게 할 수도 있고 나쁜 것을 믿게 조종하기도 합니다. 혀는 신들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반면에 신의 힘에 대하여 모욕하는 말도 합니다. 이솝의 이런 연설을 듣고 손님들은 식사를 하지도 않고 하나둘 일어서서 돌아갔어요. 한 제자가 돌아가다가 뒤돌아보고 구산토스에게 말했어요. 스승님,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스승님이 저 이솝 때문에 화병에 걸리실 것 같아 걱정입니다. 부디 조심하십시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 모두 집으로 돌아갔어요. 손님 배웅을 하면서도 구산토스는 멍하니 허공만 바라보았어요. 이솝에게 어제처럼 화를 내지도 않았어요. 그저 멍. 아마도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었겠지요. 어찌 보면 주인 구산토스에게 골칫거리 같은 이솝. 이번에도 여러 사람을 당황하게 하고 말았네요. 철학자 못지않게 지혜롭기도 하고 자기 할 말은 하고 마는 이솝. 오지랖도 넓고 잘난 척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솝이지만 다음 이야기에서는 위기에 처한 구산토스를 구하기도 합니다. 마치 트로이 영웅처럼요. 전설의 작가 이솝.